익산은 옛부터 양질의 돌이 생산되어 한국을 대표하는 굵직한 건축물에도 익산의 석재가 사용되어 왔습니다. 한국은행 본관, 구서울역사, 청와대 영빈관, 국회의사당, 독립기념관, 전북특별자치도청 등이 있으며 백제시대 석공들도 국보 미륵사지 석탑, 미륵사지 당간지주, 왕궁리 5층 석탑을 익산석으로 만들었습니다. 익산 석재의 높은 품질에 대한 명성은 아주 오래전부터 현대에까지 이어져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익산에는 석재산업을 활성화하고 석재산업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익산 석제품 전시 홍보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시관에서는 익산 석재산업의 현황부터 익산석 채석 과정과 다양한 활용까지 한눈에 볼 수 있었고, 익산석을 활용한 작품도 전시되어 있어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돌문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웠고 지역마다 다양한 석재가 채석된다는 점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중 익산석이 굉장히 우수한 품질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맞은편에는 기업 홍보관이 있었는데요. 익산석을 활용한 다양한 석제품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옆 건물에 있는 홀로그램 쇼룸은 익산석과 홀로그램 기술이 만나 특별한 경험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익산 석제품 홍보관에서는 홀로그램 쇼룸과 같이 아이들도 흥미로워할 만한 전시뿐 아니라 돌을 활용한 다양한 만들기 체험, 채석 체험 등 다양한 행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넓은 광장에는 멋들어진 조각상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마음껏 뛰어놀 수도 있어 주말 가족 나들이 장소로도 추천드립니다.